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또 우리 같이 풀어봐야 되겠죠. 오늘의 문제는 어제에 이어서 이제 행정입법 문제이긴 합니다. 한번 차근차근 볼게요. 국무총리나 행정각부의 장은 법률이나 대통령령 상위법에 위임해 있을 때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뭘로도 만들 수 있다? 직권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맞는 지문입니다. 그 다음에 얘 조심하세요. 경찰공무원 채용시험에서 부정행위자에 대한 5년간의 응시자격 제한을 규정한 임용령을요. 당연히 이거는 우리 판례가 뭐라고 했냐면 법규명령으로 봤습니다. 법규명령이지 행정규칙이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좀 더 들어가요. 그래서 만약에 부정행위자한테 5년간 시험을 못 보게 하는 건 법규명령에 써 있기 때문에 이거는 기속입니다. 기속. 기속행위다. 이렇게 봤다는 거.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어떤 거 이런 거예요. 보세요. 다른 얘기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행정청 A한테 운전면허 취소 처분을 때렸습니다. 면허 취소 처분을. 근데 이 A가 이게 억울하면 이 사람이 이걸 갖고 이거를 취소해달라 이렇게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런 소송은 대상이 되는 얘 있죠? 얘를 우리가 이제 행정 뭐라고 한다고요? 처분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행정처분이어야만 이거를 취소해달라 이런 소송 대상이 되는 거예요. 항고소 이런 걸 우리가 통틀어서 이제 항고소송이라고 하거든요. 됐죠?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소송 대상인 처분은 대표적인 게 뭐라고요? 행정행위입니다. 행정이라고 들어보셨죠? 행정행위. 그러니까 행정행위만이 이런 소송 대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자, 한마디로 행정행위가 아니고 뭐예요? 행정입법이야, 입법. 이거는요, 법이죠. 법은 법인데 누가 만든 법이에요? 행정부가 만든 법이잖아. 그러면 행정부가 만든 법은요, 법은 이거를 이런 항고소송, 아까 이걸 제기해가지고 소송 제기할 수 있냐, 한마디로 이거에 대해서 이것도 행정처분이냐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행정입법은, 법은요, 개별적 구체적이다. 법은 일반적 추상적이다. 일반적 추상적이죠.
일반적 추상적은 행정입법이지 얘가 아니야. 그래서 이거는 이런 소송의 대상이 안 됩니다. 이게 기본입니다. 한마디로 행정입법은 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항고소송의 대상이 안 돼요. 그럼 보세요. 의료기관의 명칭 표시판에 진료 과목을 함께 표시하는 경우 진료 과목의 글자 크기를 제한하고 있는 뭔제? 구의료법 시행규칙 31. 이게 법이잖아요. 행정입법이지. 이게 행정입법. 이거 자체가 처분이다, 아니다? 아니야. 얘는 행정입법이니까 아시겠죠? 법 자체는 이거를 취소해달라. 이런 소송 후 대상이 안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요. 우리가 여러분들 이제 전체적으로 공부가 돼 있을 테니까, 자, 이거 아시죠? 항고소송에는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이거를 뭐 해달라? 취소해달라는 소송이 있습니다. 두 번째가 무효등 확인 소송이라는 게 있습니다. 세 번째가 부작위 위법 확인 소송이라는 게 있습니다. 됐죠? 이런 소송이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근데 이런 소송의 대상이 되려면 아까 금방 처분성이 있어야 돼요. 처분이라는 것은 자, 우리 국민의 구체적인 권리 의무에 직접 영향을 미쳐야 돼요. 자, 근데 이런 게 있다는 겁니다. 보세요. 만약에 법률에 뭐뭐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는 조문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법률에서는요, 뭐뭐를 어디다 맡겼습니까? 대통령령한테 맡겼죠. 그러면 대통령은 대통령령을, 이건 법률로부터 위임을 받았기 때문에 대통령령을 만들 의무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근데 이 대통령이 대통령령을 만들어, 안 만들어? 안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럼 여러분, 대통령령도 행정입법이잖아요. 입법인데 이거를 만들어, 안 만들어? 안 만들어. 이걸 우리가 행정입법 뭐라 그래요? 부작위라 그래요. 부작위. 만들어야 되는데 안 만드는 거 아시겠죠? 그러면 이 행정입법 부작위가 여기 있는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 대상이 되냐 이거라고요. 결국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 대상이 되려면 그 부작위가 우리 국민의 기본권을, 우리 국민의 권리나 의무에 직접 영향을 미쳐야 돼요. 근데 이 행정입법 부작위는 일반적 추상적 부작위죠. 행정입법이니까. 그러니까 이거 소송의 대상이 안 된다. 따라서 맞는 질문 아시겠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행정입법 부작위는 부작위 위법 확인소송 대상이 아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경찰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범인검거 등 공로자 보상에 관한 법률이 있죠. 자, 이건 어떤 거냐면, 자, 이런 겁니다. 우리 경찰관 직무집행법 시행령이 있습니다. 시행령, 대통령령이죠. 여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우리가 범인을 검거하는데 공로가 있는 사람한테 보상금 주게 돼 있잖아. 근데 여기에 보면요, 보상금 지급 등에 필요한 사항은 경찰청장이 정하여 뭐한다? 고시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보상금 지급 기준의 필요한 사항은 청장이 정하여 고시한다고 돼 있으니까 바로 이제 이 고시를 경찰청장이 만들었어요. 고시를. 그래서 이 고시를 보면은 여기 이런 종이 있거든요. 자, 장기 10년 넘는 사람 있죠. 10년 넘는 이런 범죄자를 검거하는데 공로가 있는 사람한테는 보상금을 얼마 준다? 100만 원 준다고 여기 써 있어요. 고시에. 그리고 10년 미만 있죠. 미만인 사람은 50만 원 준다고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보다 더 낮은 범죄 신고하면 30만 원 준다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고시에 정말 이해 보세요. 이 고시는 시행령에 의해서 위임을 받았어, 안 받았어? 받았잖아. 받아가지고 이거를요, 좀 더 보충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얘는 그래서 우리가 아까 금방 봤던, 바로 전날 봤던 고시지만 상위법에 뭘 받았다? 위임받아서 상위법을 보충한 거기 때문에 고시지만 이건 뭐라고요? 법규명령이라는 거예요. 위임받아서. 그래서 보시면 범인 이 고시가 이거거든요. 얘는 행정규칙에 불과하다. 위임받아서 이거를 보충하는 거니까 법규명령이다. 법규명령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기구속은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자기구속이 인정되려면 선례가 있어야 돼. 선례가 뭐 해야 돼? 적법해야 돼. 선례가 위법이라면 자기구속 안 되잖아. 따라서 위법한 경우는 자기구속 당하지 않는다. 맞죠? 그래서 맞습니다. 그럼 정리합시다. 기역 맞고 니은은요, 이거는 법규명령이다. 그리고 법조문 자체는 행정처분이 아니다. 그 다음에 행정부가 법을 안 만드는 게 부작위 위법 파기소송 대상이 될 수 없다. 그러니까 이건 맞고요. 됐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범인 검거는 이건 아까 금방 시행령의 위임을 받아가지고 만든 거니까 법규명령이다. 그죠? 그리고 위법한 경우는 자기구속 안 당한다 하니까 이렇게 되겠. 따라서 틀린 것은 니은과 디귿과 미음 이렇게 세 개가 잘못됐겠네요. 됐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 행정입법 문제는 이걸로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할 겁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제하고 오늘 이틀에 걸쳐가 행정입법 문제를 봤거든요. 물론 이제 우리가 문제 보니까 행정입법을 잘 내지는 않더라고요. 지금 우리 이제 채용시험에서는. 근데 뭐 언제든 나올 수 있는 거니까 꼭 정리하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화이팅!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는 내일 또 여러분에게 새로운 문제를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